안녕하세요, 구름이네요. 오늘은 명절 밑반찬 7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로 도라지 초무침을 만들어 볼게요. 오이 2개에 양 끝을 잘라낸 뒤 길게 십자 모양으로 자르고 씨를 제거한 뒤 한 입에 먹기 좋게 3cm 정도 길이로 잘라주세요. 3cm 정도 두께의 무 한 토막도 오이와 비슷한 길이와 두께로 한 입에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대파는 길게 반으로 가른 뒤 쫑쫑 썰어주세요. 대파는 뒤에 이어지는 요리들에 대부분 공통으로 사용될 거예요. 볼에 오이와 무, 천일염 1스푼, 설탕 1스푼, 뉴슈가 3분의 1티스푼을 넣고 골고루 뒤적여 30분간 절여주세요. 골고루 절여질 수 있게 중간에 위아래를 한 번씩 뒤적여주세요. 다 절여졌으면 물에 헹구지 않고 물기만 충분히 빼놔주세요. 볼에 깐 도라지 500g과 천일염 1스푼, 설탕 1스푼을 넣고 5분 정도 바락바락 주물러가며 천일염과 설탕을 녹여주세요. 이러면 빠른 시간 안에 쓰고 아린 맛을 뺄 수 있고 도라지도 부드러워져요. 도라지를 물에 2번 정도 문질러가며 씻어준 뒤 물기를 충분히 빼놔주세요. 친정에서 직접 캔 도라지로 만들었더니 향도 진하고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 땡볕에 캐느라고 땀도 뻘뻘 흘리고 팔다리는 모기밥이 돼버렸지만 하지만 그만큼 건강하게 먹을 수 있어서 뿌듯했어요. 볼에 대파와 고추장 크게 2스푼, 고춧가루 1스푼 반, 국간장 3분의 2스푼, 진간장 1스푼, 물엿 3스푼, 설탕 3분의 1스푼, 뉴슈가 4분의 1티스푼, 미원 4분의 1티스푼, 다진마늘 1스푼 반, 3배식초 3스푼, 참기름 1스푼, 통깨, 후추를 넣고 양념을 만들어주세요. 미원은 각자 취향에 맞게 넣거나 생략해주세요. 양념이 다 만들어졌으면 물기를 뺀 오이와 무, 도라지를 넣고 골고루 버무려주세요. 다 버무리고 나서 간을 본 뒤 입맛에 맞게 추가 간을 하고 마저 버무려주세요. 저는 3배식초 반 스푼과 소금 3분의 1티스푼을 더 넣어줬어요. 그러면 도라지 초무침이 완성입니다. 저희 집은 이 도라지 초무침은 절대 빼지 않고 만들어요. 안 만들면 식구들이 난리가 나거든요.
두 번째로 애호박 버섯볶음을 만들어 볼게요. 애호박 1개를 길게 반으로 가른 뒤 0.3cm 정도 두께로 반달 썰기 해주세요. 표고버섯 5개도 호박과 비슷한 두께로 썰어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른 뒤 애호박과 표고버섯, 다진 마늘 1스푼, 새우젓 반 스푼을 넣고 중불에서 볶아주세요. 버섯이 기름을 많이 먹어서 애호박만 볶을 때보다는 기름을 좀 더 넉넉하게 넣어주셔야 해요. 버섯에 숨이 죽고 애호박의 색이 샛노랗게 변했으면 간을 한번 본 뒤 입맛에 맞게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저는 소금 3분의 1티스푼을 더 넣어줬어요. 간이 맞춰졌으면 불을 끈 뒤 참기름 반 스푼, 대파, 홍고추, 후추, 통깨를 넣고 가볍게 뒤적여 마무리해주세요. 그러면 애호박 버섯볶음이 완성입니다. 항상 느타리 버섯을 넣고 해먹었는데 표고버섯을 넣어도 향긋하고 쫄깃하니 맛있더라고요. 세 번째로 단무지 무침을 만들어 볼게요. 통단무지 반 개를 6cm 정도 길이로 자른 뒤 먹기 좋은 크기로 채 썰어주세요. 볼에 단무지와 다진 마늘 반 스푼, 참기름 2스푼, 통깨, 단무지 국물을 넣고 조물조물 무쳐주세요. 항상 고춧가루를 넣고 무치다가 오, 이렇게 무쳐도 담백하고 괜찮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문득 들어서 무쳐봤거든요. 역시 담백하고 맛있긴 한데 저희 집 입맛에는 고춧가루를 넣은 게 더 맛있긴 하더라고요. 여러분도 담백하게 무쳐서 한번 드셔보시고 고춧가루를 추가로 넣어도 되니까 한번 도전해보세요. 네 번째로 꽈리고추 조림을 만들어 볼게요. 꽈리고추 600g을 길이에 따라 2에서 3등분으로 어슷하게 잘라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른 뒤 꽈리고추와 소금 3분의 1티스푼, 깐멸치 3분의 2컵을 넣고 중불에서 2분에서 3분간 볶아주세요. 그 다음 소주 반 컵, 진간장 반 컵, 물엿 3분의 1컵, 다진 마늘 1스푼을 넣고 센 불에서 끓이다가 양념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중약불로 줄인 뒤 뚜껑을 닫고 20분간 졸여주세요. 골고루 졸여질 수 있게 졸이는 중간에 한 번씩 뒤적여주세요. 20분 뒤 다 졸여졌으면 건새우 반 컵과 올리고당 1스푼, 매실액 반 스푼, 참기름 1티스푼, 통깨를 넣고 가볍게 뒤적여 마무리해주세요.
그러면 꽈리고추 조림이 완성입니다. 요즘 나오는 꽈리고추가 적당히 매콤한 맛이 돌아서 조림을 만들면 너무 맛있어요. 다섯 번째로 오징어채 무침을 만들어 볼게요. 오징어채 250g을 물에 가볍게 헹궈낸 뒤 물기를 최대한 빼놔주세요. 볼에 물기를 뺀 오징어채와 마요네즈 1스푼 반, 소주 2스푼을 넣고 골고루 버무려 10분간 재워놔주세요. 팬에 식용유 1스푼과 고추장 3스푼, 고춧가루 1스푼 반, 다진 마늘 1스푼, 진간장 1스푼, 물엿 4스푼, 물 3분의 1컵을 넣고 골고루 섞어가며 중약불에서 한번 자글자글 끓여주세요. 화면처럼 가운데까지 양념이 바글바글 끓으면 불을 끈 뒤 오징어채를 넣고 오징어채에 양념이 전체적으로 묻을 수 있게 골고루 뒤적여주세요. 양념이 골고루 묻었으면 들기름 1스푼과 통깨를 넣고 가볍게 한 번 더 뒤적여 마무리해주세요. 그러면 오징어채 무침이 완성입니다. 양념도 짜지 않고 오징어채도 부드러워서 자꾸만 손이 가는 밥도둑 밑반찬이에요. 여섯 번째로 청양고추 무침을 만들어 볼게요. 볼에 된장 크게 1스푼, 고추장 반 스푼, 고춧가루 3분의 1스푼, 매실액 1스푼, 들기름 1스푼, 설탕 반 스푼, 물엿 2스푼, 다진 마늘 반 스푼, 통깨를 넣고 골고루 섞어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 청양고추의 꼭지를 보기 좋게 정리한 뒤 골고루 버무려주세요. 고추를 썰어서 무쳐주면 나중에 물이 생겨서 맛도 밍밍해지고 고추도 쪼그라들지만 통으로 무쳐주면 시간이 지나도 물이 생기지 않고 고추도 쪼그라들지 않으면서 놔두고 먹으면 양념이 안으로 스며들어서 더욱 맛있어져요. 그러면 청양고추 무침이 완성입니다. 맛반찬으로 먹어도 맛있지만 식구들끼리 모여서 회나 고기를 먹을 때 곁들여서 먹으면 더욱 맛있어요. 마지막으로 깻잎 조림을 만들어 볼게요. 대파 3분의 1개를 길게 반으로 갈라 쫑쫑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6개와 홍고추 1개를 길게 반으로 갈라 씨를 털어낸 뒤 길게 채 썰어주세요.
볼에 대파와 청양고추, 소주 4분의 1컵, 진간장 3분의 2컵 조금 넘게, 설탕 3분의 2스푼, 물엿 2스푼, 다진 마늘 1스푼, 다진 생강 1티스푼, 깐멸치 1컵, 멸치육수 2컵 반을 넣고 골고루 섞어 양념을 준비해주세요. 팬에 양념 건더기를 살짝 깔아준 뒤 그 위에 깻잎을 수북하게 올려주세요. 다시 깻잎 위에 건더기를 골고루 올려주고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해주세요. 깻잎을 다 넣었으면 남은 양념을 깻잎에 둘러가며 전부 넣어 센 불에서 끓여주고 양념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중약불로 줄인 뒤 뚜껑을 닫고 30분간 졸여주세요. 깻잎의 위쪽에도 양념이 골고루 배어들 수 있게 졸이는 중간중간에 국물을 한 번씩 끼얹어주세요. 그러면 깻잎 조림까지 완성되었습니다. 밥에 깻잎 쓱 감싸서 싸먹으면 밥 한 공기는 언제 먹었나 싶게 뚝딱 해치울 수 있어요. 오늘은 엄마들 고민을 해결해줄 명절 밑반찬 7가지를 만들어봤어요. 구름이네 레시피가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